보시면 그 찬송가 가사하고 성경 말씀이 다 거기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함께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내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더러운 하나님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보에 보시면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일 절과 사 절 부르시고 김혜용 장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가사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주보 안에 보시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일 절과 사 절 부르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지 말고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그 십자가를 벗으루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그 십자가를 벗으루 저 면류관 쓰리. 김혜용 장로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지를 주관하시는 우리 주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그 크신 날개 아래 저희를 품어주시고 평안케 하셨다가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을 이곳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아버지께 예배드리게 하시며 은혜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을 보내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며 우리의 삶 속으로 성령을 보내시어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실족지 않게 하셔서 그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천국으로 인도하시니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 그 은혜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도 특별히 거암의 권속들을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서로 친교하며 체육대회로 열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 주셔서 숨쉬고 걷고 뛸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천국을 향하여 다른 박질 하듯이 열심히 경주하고 기쁨으로 하나 되고 하나님께서 하나 되는 모습을 보시고 즐거워하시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운동 중에도 상품에 연연하지 않고 배려하고 마음을 나누며 하나님의 백성 다음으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있게 하시며 그래서 사랑의 풍성함으로 채워지게 하시옵소서. 좋은 날을 주셨사오니 다치는 사람, 마음에 상처받는 사람도 없게 하옵소서. 이곳에 참석치 못한 성도님들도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체육대회를 위해 프로그램과 또 여러 일들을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한 손길 위에 위로와 평강을 더하시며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중에 말씀 대언하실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고 건강도 허락하셔서 주의 교회를 이끌고 갈 때 부족함이 없도록 권능을 칠배나 더하시옵소서. 예배와 순서를 시작하였습니다. 성령 이 자리에 오셔서 이곳에 머무시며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주보 보시면 기록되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한음성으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할렐루야. 에, 아침에 온도가 많이 낮고 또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쌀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신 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는 제목입니다. 여기에 싸우라 하는 이 말은 경기하다, 시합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축구가 되었던 야구가 되었던 어떤 운동이 되었던 운동 경기하는 선수는 승리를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전력 투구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보게 되면 마치 운동 경기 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 자신의 전력을 다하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의 악한 것들과 그리고 사탄 마귀와 어둠의 세력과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악한 생각들과 죄성을 물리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싸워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싸워야 되느냐? 우승 트로피 들어 올릴 때까지. 그 우승 트로피가 뭡니까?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영생을 취하라. 이 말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려라 하는 말과 똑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영생을 얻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우리 속에 있는 악한 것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앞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너희는 이것들을 피하고, 그래서 이것들을 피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영생의 트로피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 피해야 될 게 있다는 거죠. 그 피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앞에 보면, 오늘 이 말씀 앞에 보면 분쟁, 투기, 시기, 다툼, 변론, 그리고 물질에 대한 탐심과 탐욕, 이런 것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마음속에 품지 말아야 할 악한 생각들, 그리고 사소한 것을 참지 못하고 다투고 분쟁하고 변론을 일삼는 것들, 이런 것들은 마치 운동 경기 선수가 승리를 얻기 위해서 그 승리에 방해되는 것들을 과감하게 물리치고 하지 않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물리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이죠. 이런 것들은 피하고 다툼이나 시기나 분쟁이나 변론이나 탐심이나 탐욕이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천국 가는 데 방해되는 이런 모든 것들은 물리치고 그 대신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더 인내해야 됩니다. 더 사랑해야 됩니다. 더 온유해야 합니다. 더 우리의 마음을 넓혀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영생을 트로피로 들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체육 경기 하실 텐데요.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하십시오. 승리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나 거기에 멈추지 마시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의 우승 트로피도 중요하지만 하늘나라에서 받을 우승 트로피, 영생의 이 우승 트로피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 남은 생에 이 땅에 사시는 날 동안 예수 따라가는 이 길 힘들고 어려워도 의와 경건과 믿음과 인내와 온유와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영생을 취해 나가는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나가는 우리 거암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날 저희들 성전을 잠시 떠나서 이곳에 우리의 성전을 마음속에 세우고 온 교우들이 하나 되어서 함께 마음껏 뛰놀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하나 되는 귀한 시간을 예비하고 이곳에 모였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마치 운동선수가 승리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승리에 방해가 되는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물리치듯이 주여 저희들도 영생의 그 트로피를 얻을 때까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분쟁과 다툼과 하나 되지 못함과 변론과 시기와 질투와 그리고 경건치 못한 모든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의와 믿음과 경건과 인내와 온유와 사랑을 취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거암의 성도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모두 영생의 트로피를 높이 들어올릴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체육대회 하는 동안에 다치거나 상하는 일 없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모두가 다 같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주보에 나와 있는 오십 장 일 절과 이 절 부르시면서 여러분들 드린 예물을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봉헌 찬송 찾으셨죠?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제가 봉헌 기도하고 이어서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귀하고 복된 주일 아침 하나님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오늘도 택한 주의 백성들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리고 바쳤습니다. 이 예물 드리고 바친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경제적, 물질적 어려움 당하지 않고 하늘의 풍성한 축복을 받아 이 땅에서 무엇을 하든지 잘되며 형통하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 먹고 사는 문제로 애통해하고 가슴을 치는 일이 없도록 성도들이 일하는 일터를 복되게 하시며 직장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성도들이 경영하는 사업은 날마다 주 안에서 번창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에 근심, 걱정, 염려하는 많은 문제들, 어려움들 하나님 친히 해결하여 주시고 평안한 가정, 감사가 넘치는 가정, 행복한 가정, 화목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병들어 고통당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지금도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며 이 기쁘고 즐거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 찾아가 주셔서 능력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모든 병마가 떠나가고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성 종양이 떠나가고 암병이 떠나가고 만성적 질병과 통증과 아픔이 떠나가고 염증이 사라지고 우리 모든 거암의 성도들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자리에서 일어난 것처럼 그 병든 자리를 떨치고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정에 귀한 어르신들 부모님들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깨끗하고 강건하고 온전한 삶을 사시도록 생명의 기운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가정의 귀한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주님 붙잡아 주셔서 이 악한 세상에 악한 것에 물들지 아니하고 의롭게 경건하게 진실되게 살도록 복을 내려주시며 주님 주신 재능과 은사와 달란트를 잘 개발하고 열심히 공부하여 실력을 쌓고 능력을 키워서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앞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자녀손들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정에 기도하는 많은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주님 아시오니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가정 가정마다 늘 기쁜 소식, 좋은 소식, 반가운 소식만 들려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역사 충만케 하시는 놀라우신 은총이 오늘 이 자리에 머리 숙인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주의 백성들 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와 주님 세우신 복된 거암교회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온 세계 열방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예배 마치겠습니다. 우리 이병철 장로님 나오셔서 체육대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